안녕하세요. 8월 31일 큐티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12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으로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고대 근동사회에서는요, 중요한 문서를 돌에 새기는 것이 아주 일반적인 문화였습니다. 그 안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칠 수 있는 율법과 계명을 기록하신다고 하죠. 저희 아버지 고향에 가면요, 뒷산이 있는데요. 그 뒷산에 커다란 바위가 있어요. 예전에 제가 그 바위에 오르니까요, 저희 아버지 이름이 이렇게 새겨져 있더라고요. 여쭤보니까 아주 어릴 때 친구들하고 산에 올라가서 거기에 당신의 이름을 새기셨다고 하는데요. 약 한 70년이 흘러도 그 이름이 그대로 그 산의 바위에 그대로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돌에 새겨주셨다는 거는요, 그 당시 문화이기도 했지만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는요, 가지고 다니기 힘든 돌판이 아니라 언제든지 가지고 다니고 꺼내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주셨다고 했어요. 예레미야 31장 33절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새겨두신 그 말씀을 꺼내서 읽으시길 바랍니다. 2번입니다. 모세와 함께 여호와의 산으로 오른 자는 누구입니까? 하는데요. 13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여호수아를 모세의 부하라고 나오는 첫 번째 구절인데요. 부하 그러면요, 밑에 사람을 좀 가리키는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는요, 밑에 사람, 나를 돕는 사람 그런 뜻보다는요, 누가 모세의 사역을 계승할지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올라 얼마 기간 동안 머물렀습니까? 18절입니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40일 동안이죠. 그동안 모세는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40일 동안 모세의 부재를 경험하게 되죠. 그러고 보면요, 성경에는요, 40이라는 숫자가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40일 동안 주야로 비가 왔고요. 요나도 40일 동안 40일 후에 있을 멸망을 선포를 하게 되죠. 예수님은요, 40일 금식하셨고요. 부활하신 후에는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면서 제자들에게 당신을 보여주셨습니다. 종합해 보니까요, 40일은요, 성경에 나온 40일은요, 준비의 기간이고 훈련의 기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인생에도 이런 40일 기간이 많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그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훈련하고 준비시키는 기간임을 알고 기도로서 우리가 그 시간을 버텨낸다면 그 40일은 분명히 지나가고 우리 인생의 의미 있는 시간으로 남을 겁니다. 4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율법과 계명을 돌판에 기록하셨다는 것이 나에게 주는 의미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QT책 오른쪽에 보면요, 이 부분에 대한 특별한 설명이 있습니다. 사람의 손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록하셨다는 것은 피조세계의 것들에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계약의 주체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셨던 것은 언약을 성취해야 하는 하나님 백성에게 중압감과 명령의 중대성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계약의 주체는 하나님이세요. 지금 이 계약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은요, 얼마 전까지 400년 동안 이집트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이 계약을 맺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무 조건 없이 그들 자유민으로 구원해 주시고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요, 이 계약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상관없이 영원토록 지속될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백성에서 떨어져 나가긴 했지만요, 이 계약은 영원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적 이스라엘 백성인 우리, 바로 교회가 이 이스라엘의 역할을 지금 감당하고 있어요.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시고 아무 조건 없이 당신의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5번입니다. 필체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영적 무게가 남다를 때가 있었다면 언제였는지 생각해 봅시다. 여러 번 읽었던 말씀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설교했던 그런 말씀도 어느 날, 어느 상황, 어느 환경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다가올 때가 있어요. 지난주에 저 할머니께서 98세의 일기로 소천을 하셨는데요. 그때 이 말씀을 예배 가운데 저희가 같이 나눴었는데 훨씬 더 깊이 다가오더라고요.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할머니 장례를 치르면서요, 정말 천국의 소망 없이는 이 인생이 참 허망하다는 것을 참 많이 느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각자의 상황과 환경에 맞게 그리고 그때를 참 이용하셔서 저에게 더 깊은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시는 말씀에 민감히 반응하며 또 행함으로 그 말씀들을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